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한 방법이 헌혈인데요. 사십 년 가까이 헌혈을 육백 번이나 실천한 헌혈 천사가 있습니다.
천구백팔십 년부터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사십 년 가까이 헌혈을 해왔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. 김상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강원도 춘천에 사는 예순두 살 이순만 씨는 헌혈의 집 단골 손님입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 년부터 사십 년 가까이 헌혈을 할 수 있는 날짜가 돌아오면 어김없이 이곳을 찾습니다. 그렇게 벌써 육백 번째 헌혈하는 날. 지칠 법도 하지만 이 씨는 또다시 팔을 걷었습니다.
O형이니까 다 드릴 수 있으니까, 예, 제가 이제 헌혈해서 그분이 도움이 되셨을 때 수연 받으시고, 그 다음에 헌혈 증서를 모아놨다가 어려운 가정에 전해드릴 때, 예, 그때 보람을 느꼈습니다.
육백 번에 달하는 헌혈 실천은 강원도에서는 처음이고 전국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입니다. 이 씨가 헌혈을 시작하게 된 사연은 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천구백팔십 년 초 강원도 탄광에서 일할 때 사고로 다친 동료에게 수혈을 해준 것이 계기가 됐습니다.
내, 내 피가 상대방한테는 생명이구나. 그래서 계속 하게끔 돼 있죠.
이 씨는 헌혈을 할 수 있는 나이인 만 예순아홉 살까지 나눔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.